평범한 사람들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저와 저의 가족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애터미 덕분에 꿈이 성장하고 있는 로열마스터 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국 연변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학교를 다니고 좋은 직장에 출근하면 남부럽지 않은 여유로운 삶을 살 것이다 라는 작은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첫 월급을 받고 그 꿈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재팬 드림을 꿈꾸며 일본으로 건너가 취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8년을 열심히 일하며 살았지만 역시 부자가 되고 싶은 꿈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직장인들의 월급은 얼마 안 되더라고요. 일확천금은 아니더라도 가난에서 벗어날 길이 없을까 고민하던 와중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만난 지인으로부터 애터미 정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워낙 정직한 분이신지라 혹시 안 좋은 다단계에 빠져서 나쁜 일을 당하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달라도 너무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시작해서 2년이 되니 저는 애터미에서 완벽한 성공자다라고 불리우는 오토 판매사가 되어 월 200을 벌게 되었고 3년이 지나니 연봉 1억을 받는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7년이 지난 2019년 1월에는 연봉 2억을 받는 로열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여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리더 환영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한번 좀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스폰서님과 함께 속리산 석세스 아카데미로 초대를 받게 되면서부터입니다. 그때 그곳에서 성공하신 분들의 승급식을 보게 되는데 엄청난 스케일의 인정과 보상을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가 저 큰 무대에서 그 인정과 축하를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한길 회장님의 열정적인 강의를 듣는데 월 3천씩은 벌어야 사람답게 살 수 있다. 또 애터미 사업은 제품을 파는 사업이 아니다. 제품은 오직 나 자기 자신한테만 팔면 된다 라는 그 말씀이 저의 귀에 쑥 들어왔습니다. 바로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나 3년만 응원해줘봐. 그러면 당신의 노후는 내가 책임져 줄게.
그리고 부모님한테는요, 애터미 회장님이 부모님한테는 용돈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생활비를 드려야 진정한 효도라고 해요. 저 엄마 아빠한테 월 200씩 꼬박꼬박 드리는 든든한 딸이 되고 싶다고. 그러니 저의 아들, 두 아들을 3년만 봐달라고. 네, 이렇게 육아에만 전념하던 저의 삶의 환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애터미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으로, 한국에서 중국으로 애터미 제품과 정보를 전달하러 3국을 날아다녔습니다. 지사가 없던 중국에 작은 아지트를 만들어 주기적으로 지인들을 초대하여 제품 체험회를 열고요. 회사소개, 제품소개, 사업설명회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런데 월 200은 벌어지던데 제가 그토록 간절하게 바라고 바랬던 월 1000댁은 될 수가 없더라고요. 저의 믿음과 열정이 크게 흔들리려고 하던 그때 일본에서 스폰서님이 저희 아지트를 찾아주셨습니다. 사장님, 제품도 잘 사용하고 있고 세미나도 적극 참석하시고 스스로 사업 설명회도 진행을 하고 있고 사업을 너무 잘하고 있네요 라고 고무격려해 주시면서 그때 옆에 함께 있던 사업자분들한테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 저희 함께 한국으로 갑시다. 성공하려면 성공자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면은 답이 있습니다. 한국 석세스 아카데미로 적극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그 후부터 한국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을 때가 되면요, 한국행 비행기는요, 애터미 전용 비행기가 아닌가 의심이 갈 정도로 비행기 안에 저희 사업자분들로 꽉 차게 되었습니다. 저의 사업은 그때부터 승승장구하게 되었었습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안에서 성공 확률은 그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주어지더라고요. 아무 능력도 없고 가진 것은 1도 없었던 제가 지금 월 2천씩 고소득을 벌고 있는 고소득자가 된 것은요, 모든 사람이 함께 성공 가능케 한 애터미의 시스템 덕분이었습니다. 애터미 사업은 하면 할수록 너무 멋지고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매일매일이 너무 신나고 행복합니다. 신나 보이시나요? 행복해 보이시나요?
네. 내년 2023년은 흑토끼 해입니다. 흑토끼 해 계묘년은 노력한 만큼 복을 받는 한 해라고 하더라고요. 애터미 안에서 제가 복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큰 복을 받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환영사 마치겠습니다.